혹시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때 대표팀 주장이 누구였는지 기억하십니까? 바로 박지성 선수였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오랜 무명 시절을 보내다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히딩크 감독에 발탁되어 유명해진 선수입니다. 박지성 선수는 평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축구하기에는 적합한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필사적인 노력과 훈련을 통해 훌륭한 축구 선수가 되었다는 사실을 모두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박지성 선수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조건이 남보다 좋지 못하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 많이 훈련하고 또 정신력으로 버티면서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 박지성 선수의 일화가 있는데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이런 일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다리를 다쳐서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을 그때 낙심하고 있는 박지성 선수에게 히딩크 감독이 통역관을 데리고 찾아와서는 그에게 딱 한마디 해주고 갔습니다. 박지성은 정신력이 뛰어난 선수다라는 말 한마디를 남기고 갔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히딩크 감독의 이 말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박지성 선수가 감동을 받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칭찬을 자주 듣는 사람이 아니었기에 큰 감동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일 박지성 선수가 칭찬을 자주 듣는 사람이었다면 히딩크 감독의 이런 말에 크게 감동하지 않고 평소와 다름없이 당연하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칭찬과 격려를 자주 받지 못했기에 히딩크 감독의 짧은 칭찬 한마디에 감동을 받았고 또 대한민국 대표 선수로 성장하는 데 큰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이렇듯 칭찬은 우리 삶에 크고 작은 영향력을 미칩니다. 이런 영향은 우리 삶에 큰 변화를 또 크고 작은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안타깝게도 다른 누군가에게 칭찬을 들으면서 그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이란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칭찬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보면 누구보다도 칭찬을 받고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빌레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빌레몬이 왜 이런 칭찬을 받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우리도 빌레몬과 같이 칭찬받는 삶으로 살아가야겠다라는 고백을 드리는 그 은혜가 넘쳐나는 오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빌레몬서는 바울이 쓴 열세 개의 서신 가운데에서도 가장 짧은 서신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대단히 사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서신이기 때문에 내용이 그리 길지 않은 것입니다. 빌레몬서는 다른 서신들과 다르게 분실되거나 파기되지 않은 유일한 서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이렇게 개인적인 내용을 적어 서신을 보내고 있는 걸까요? 오네시모라는 사람 때문에 지극히 개인적인 서신을 작성해 보내고 있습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노예였습니다. 당시 사회에서는 노예 제도가 인정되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 부유한 사람들이 노예를 거느렸습니다. 비록 그들이 노예를 거느리고, 거느리고 있긴 했지만 노예에 대한 공포심도 함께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노예들이 언제 반란을 일으킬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이 그들 속에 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당시 로마에서는 노예들이 서로 그 수가 얼마가 되는지 알지 못하도록 신분을 나타내는 옷을 입지 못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로마 전역에 있는 노예들을 철저히 통제했습니다. 이 외에도 노예를 통제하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생명을 담보로 그들을 통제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노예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주인이 가지고 있는 권리에서 벗어나는 행동은 아니었기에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집 주인이 자기 집을 마음대로 부술 수 있는 것처럼 일 세기 노예도 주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런 노예의 신분으로 빌레몬의 집에 살던 오네시모가 도망을 쳤습니다. 오네시모가 도망을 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십팔 절 말씀을 통해 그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가 만일 네게 불의한 일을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학자들은 오네시모가 자기 주인의 물건인 돈을 훔치고 도망쳤다라고 추측하는데요. 당시 노예가 도망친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주인의 물건을 가지고 도망친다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보존하지 않겠다는 것과 같았습니다. 오네시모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지만 로마로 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왜죠? 도망친 노예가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장소가 한적한 시골보다는 대도시가 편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각 지역에 살고 있는 온갖 사람들이 섞여 살아가고 있기에 일자리도 많았고 또 자신의 신분을 숨기기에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것이었기 때문에 그가 로마로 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오네시모의 행적에 대해서 자세히는 알 수는 없지만 그가 어떻게 옥중에 있는 바울을 만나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추측합니다. 골로새 교회의 기둥과 같은 일꾼 에바브라가 마침 로마에 와 있는데 오네시모가 어떻게 하다 보니 그와 마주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바브라가 오네시모를 바울에게 데리고 갔고 바울의 말씀을 듣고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추측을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주인을 배신하고 도망간 오네시모가 로마에 와서 살면서 가지고 온 재물을 허랑방탕하게 써버리고 죄를 지어 로마 관원에게 붙잡혀 우연히 바울이 잡혀있는 옥에 되었, 옥으로 들어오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와 바울이 어떻게 만났는지에 대해서 그 과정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구 절에 바울이 갇힌 중에 낳은 아들이라는 이 고백을 통해 후자의 추측이 더 맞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익했던 그 인생이 이제 유익한 삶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네시모는 빌, 오네시모를, 어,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는데요. 당시, 어, 노, 도망친 노예를 다시 주인에게 돌려보낸다라는 것은 그저 나가 죽어라 라는 말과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다시 돌려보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울이 오네시모와 함께 복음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굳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지 않고 함께 사역을 할 수 있었음에도 그를 보내고자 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관계를 알았기 때문에 그를 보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함께 복음 사역을 동참할 때가 올 것을 염두해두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어 이 일에 대해 동, 동의를 얻고자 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오네시모가 바울과 빌레몬에게 유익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비록 과거의 삶이 무익한 삶이었다 할지라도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회심하고 변화되어 복음 사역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었음을 알리기 위한 과정이었기에 꼭 필요했습니다. 만일 오네시모와 빌레몬 사이에 문제가 없었더라면 어떨까요? 굳이 그를 다시 돌려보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레몬과 이미 알고 있었던 사이입니다. 일 절에, 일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빌레몬을 언급할 때 우리의 사랑을 받은 자요 동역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빌레몬을 특별히 사랑하고 있다는 점을 가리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바울과 빌레몬의 관계가 도, 돈독한 관계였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빌레몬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본문 십구 절, 십구 절에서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바울이 소아시아에서 전도하고 있을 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된 빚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물질적인 빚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어떤 것으로 갚을 수 없는 빚입니다. 이 빚을 빌레몬이 바울에게 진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빌레몬을 복음 안에서 낳은 영적 아들로 여겼습니다. 이 말은 바울이 갇힌 중에 낳은 영적 아들 오네시모와 동일하게 여기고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강조하면서 바울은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냅니다. 바울이 빌레몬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제껏 자신이 사용했던 문구와 전혀 다른 문구로 편지를 작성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서신을 작성할 때 사용하는 인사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이라는 이 문구로 자신의 서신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빌레몬서는 자신의 사도된 권위에 대한 어떠한 언급도 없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사도된 권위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영적 아비로서 동역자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빌레몬에게 부탁하기 위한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팔 절 말씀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팔 절을 보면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령할 수 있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울의 부탁이 사도의 권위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권위로 쉽게 해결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랑으로 부탁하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권위가 아닌 사랑으로 요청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빌레몬에 대한 확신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다른 누군가에게 부탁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노예였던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탁할 수 있었던 것은 빌레몬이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는 삶, 아낌없는 칭찬받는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다른 사람에게 모범이 되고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바울도 처음부터 칭찬받는 사라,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과거도 오네시모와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오히려 오네시모보다 더 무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그러한 바울의 삶이었지만 새롭게 거듭난 삶이 되었는데요. 예수님을 만나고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통해 새롭게 거듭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 거듭난 삶은 무익한 삶을 유익한 삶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복음을 위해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는 삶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과거와 전혀 다르게 변화된 바울의 삶과 같이 오네시모 역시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변화된 오네시모가 거듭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보낸 것입니다. 바울의 서신들을 읽다 보면 바울이 아무리 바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는 행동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자신이 세운 교회나 자신이 알고 있는 성도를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기도는 예수님의 가장 기본이 되는 습관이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에 기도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바울 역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기도할 때 감사의 고백이 나왔던 사람이 바로 빌레몬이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감사의 고백이 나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간혹 안타까운 마음이 생기거나 탄식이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있어서 빌레몬은 생각만 해도 기쁘고 또 감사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의 무엇이 바울을 이토록 감사하게 했을까요? 그 이유를 오 절과 육 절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의 믿음이 이전보다 더 성장했고 믿음의 동역자들을 향한 사랑이 넘쳤기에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빌레몬의 이런 모습은 그가 아낌없는 칭찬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레몬의 모습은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바울에게 유익함 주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은 바울에게 유익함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과 같이 우리에게도 유익함을 주는 사람들이 존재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유익함을 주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지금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에게도 유익한 사람이 많이 있는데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친구가 떠올랐습니다. 얼마 전 비전 트립을 다녀오면서 만난 캄보디아 친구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과거 캄보디아에서 이 년 동안 단기 선교사로 사역했던 때가 있, 있었습니다. 그때 현지 친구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지냈는데요. 많은 친구들과 함께 했지만 그 친구들 모두가 다 믿음 안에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 저에게 기쁨과 위로를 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번에 캄보디아 선교를 가서 그 친구를 만나고 왔습니다. 지금 그 친구는 훌륭한 사역자로 성장해 선교사님을 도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함께 할 때는 아픔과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서 신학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 친구가 저에게 찾아와서 자신의 힘든 사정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그럴 때 저는 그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었는데요. 같이 기도하자라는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자는 말을 하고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한국에 돌아와서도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만나면서 그 친구가 훌륭한 사역자로 성장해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것을 직접 보고 또 입술을 통해 들으니 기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함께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바울 역시 그러지 않았을까요? 바울도 그랬을 것입니다. 자신이 없어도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빌레몬의 소식에 기쁨이었고 감사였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유익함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들로 인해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빌레몬과 같은 동역자들만 우리에게 존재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빌레몬과 같이 칭찬받는 삶을 살아간 인물이 있다면 반대로 믿음을 저버리고 살아간 인물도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바로 데마입니다. 데마는 바울과 함께 복음 사역을 감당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을 보면 데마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데마가 바울과 함께 복음에 동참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을 보면 데마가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하여금 데마가 세상으로 갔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이 복음의 동역자로 살아가지 못했다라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데마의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복음을 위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 캄보디아에서 이 년 동안 함께했던 친구들 중 많은 수가 돈을 벌기 위해 다른 지역으로 갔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언제 복음을 위한 삶을 떠나 살아갈지 모릅니다. 그런 상황에도 빌레몬은 부족함 없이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묵묵히 잘 감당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아낌없는 칭찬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바울에게 기쁨이었고 또 위로였습니다. 사실 누군가에게 칭찬받을 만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빌레몬의 삶도 그가 칭찬을 받았기에 변화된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복음의 빚진 자로서 맡겨진 사명을 묵묵히 감당했기에 칭찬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떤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맡겨진 대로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기쁨과 유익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누구보다 성실히 그 사명을, 그 사명에 임했습니다. 그랬기에 아낌없는 칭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빌레몬이라면 충분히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것이다라는 확신이 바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낸 것입니다. 우리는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이 문제가 어떻게 마무리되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빌레몬의 모습을 본다면 그가 충분히 오네시모를 받아들였을 것이라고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복음의 동역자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갔을 것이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 복음 사명을 부족함 없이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삶을 통해서 내 삶이 정말 주님 앞에 칭찬받아 부족함이 없는 삶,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하나님께 위로가 되는 삶, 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